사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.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천 년대 초반쯤에, 정확하게 연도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천사 년, 오 년 그때쯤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카페나인이라고 하는 서비스가 있었어요. 뭐 얼마나 인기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그 서비스를 이용을 해봤는데, 회원가입을 하게 되면 그 아바타를 하나 만들게 되고요. 마치 싸이월드 미니미처럼 만들게 되고, 그걸 이제 키보드 화살표 눌러서 움직여 다니고, 누군가를 만나면 채팅해가지고 머리 위에 말풍선 나와가지고 이야기도 나누고 그런 커뮤니티였었거든요. 어, 그 안에서 뭐 이렇게 아이템도 사고 그래서 연애도 하고 막 이래요. 그게 이제 기억에 남는데, 어쩌면 이제 그 카페나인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얼마 전까지 좀 많은 사람들 관심을 가졌던 메타버스가 더 익숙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, 이 소설 속에서 말하는 룰라라고 하는 그런 세계는 따지고 보면 그런 류의 서비스의 최종 버전, 예, 파이널 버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고요.